안녕하세요. 브리즈번 교회 목사님과 성도님들, 주 안에서 평안하시지요? 여러분의 기도와 사랑의 관심과 배려 덕분에 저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모든 종교활동이 수개월동안 금지되어 힘든 시기가 있었고, 지금은 삼십 명 이내의 종교 모임과 삼십 분 이내의 예배가 허용되기는 했으나 여전히 어려움이 있네요. 금지령이 풀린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이번엔 대홍수로 인해 수많은 백성들이 실의와 낙담에 빠져 말로 형용하기 어려운 고통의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간섭하심이 절실한 때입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우리 성도들의 선한 관심이 오히려 복음의 통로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함께 기도하기를 소원합니다. 첫째, 캄보디아에 닥친 수해 복구가 속히 이루어지도록, 둘째, 수해로 인한 질병과 전염병 피해가 최소화되도록, 셋째, 수해로 인해 생활 기반을 잃어버린 이들을 위하여, 넷째, 특히 더 가난한 쁘레이썬, 썸롱러으, 떤누엇 마을 사람들과 마을 교회를 위하여, 다섯째, 이들을 돌보고 복음을 전하는 사역자들과 스태프들을 위하여, 그리고 마지막으로 재난을 통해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을 전할 기회가 많이 열리도록 위해서 힘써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모쪼록 여러분이 사랑의 도구가 되어 복음의 문이 활짝 열려가기를 소원하며 주 안에서 모두 강건함과 평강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왕관을 놓으리. Tocar tu manto, Señor, Lavar los pies de mi Dios, saber que mi corona es estar junto a ti, tocar tu manto, Señor, lavar los pies de mi Dios, saber que mi corona es estar junto a ti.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왕관을 놓으리.